대통령이 왕입니까? 국민 위에 군림하는 지배자입니까? 이 나라를 통치하는 통치자입니까? 국민들의 일을 대신하는 국민의 일꾼, 국민의 대리인 맞습니까? 높은 의자를 주었더니 그 높은 의자에 앉아서 내려다보는 게 습관이 돼서 마치 자신이 국민 위에 존재하는 왕이나 된 듯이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 나라의 권력 순위는 의자의 높은 순서가 아니고 바로 국민, 선출된 권력, 그 선출된 권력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, 그런 순서 맞습니까? 그런데 자기들이 왕인 줄 착각하는 사람들이 영원히 왕이 되기 위해서 국민이 맡긴 권력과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겁박해서 영구적으로 군정을 통해서 집권하겠다는 그런 허황된 꿈을 꾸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그 수괴, 내란의 우두머리는 재판에 회부됐지만 아직도 내란은 끝나지 않았고 제이, 제삼의 내란이 계속되고 있고 여전히 내란의 주롱 세력들이 국가기관 곳곳에 남아서 끊임없이 제사, 제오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습니다.